사교육이 나쁘다 하는 그러면 하면 안 됩니다.
예.
사교육 그 자체는 좋은 거예요.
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 어느 나라든지 다 사교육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현재 사교육의 대부분은 대학 입시 또는 고교 입시 잘하려고 그러는 건데 거기서 가르치는 내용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그 내용이 뭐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반복 또 반복 해갖고 틀리지 않는 경쟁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예. 기계식으로, 예.
그건 역시 또 고교 입시나 일부 고등학교의 고교 입시나 대학 입시 제도가 잘못돼서 그런 면도 저 있다고 저 생각을 합니다만 그런 틀리지 않는 경쟁을 저 가르치는 사교육은 없어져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현재 사교육비가 일 년에 이십조 원이 훨씬 더 든다니 참으로 걱정인데 그런 사교육비를 없애 줄이기 위해서는 뭐 저는 이제 단기적인 장기적인 정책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현재 단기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법과 규정을 지키지 않는 것을 단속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를 들어서 법에 하, 분명히 학원은 열 시 넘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하고 있는 것을 단속을 한다든지 또 개인 교습, 교습을 하고서 거기서 수입을 올리고서 수, 저 신고를 안 해서 세금을 안 낸다든지 이런 것들은 단기적인 저 처방일 것입니다.
네. 네. 처방제, 예.
그리고 이 단기적인 처방은 과거에도 한번 했었습니다만 오래 안 갔는데 이번, 이번 정부는 어, 계속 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나 이제 단기적인 처방이라고 하는 것은 다가 아니고 역시 사교육비를 경감시키려면은 중장기적인 처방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건 공교육 강화입니다. 정말 대통령께서 교육에 정말 관심이 많으시대요.
예.
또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저는 저 교육부와 함께 우리 삼박자가 잘 맞으면은 그 지금까지는 별 이렇게 피부에 와닿는 그 개선의 모습이 잘 안 보였을지 모르지만 어, 가까운 시일 내에 그 개선의 모습이 좀 보이지 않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교육에 대한 관심에 대한 말씀은 충분히 이제 들었고요. 어떻게 보면 그 세종시 문제에 가려서 충분히 이제 총리로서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그동안 없었는데 앞으로요.
음, 음, 음,
그 많은 이제 국정과제들을 챙겨 나가심에 있어서 어떤 기본적인 원칙이랄까요? 방향이랄까요?
음, 음.
있다면 어떻게 정립하고 계신지요?
이제 앞으로는 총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하는 업무도 잘 해야 되고, 제가 금년에 이제 추구하고 있는 다섯 가지 그 목표가 있습니다.
예, 어떤,
정말로 일자리를 정말 창출 다 해야 되겠다.
예,
정말로 거기 힘을 많이 쓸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사교육비 경감하고 공교육 강화, 그리고 그래서 저출산도 문제가 아닙니까?
예, 예,
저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 문제입니다. 네.
예,
저출산과 고령화 정책도 저 강구해야 되겠고, 지금 우리 사회가 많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예,
이념적 분열, 빈부간 분열, 지역간 분열 아주 많이 있는데, 이런 사회 통합을 위해서도 노력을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지이십가 없어도 했어야 할 일이긴 하지만 이번 지이십를, 이십 정상회의를 십일월에 이제 하고 부수적인 회의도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이, 이달 이십칠일, 이십팔일에 지이십 국가의 재무차관 회의도 있고 한데, 어, 이, 이번 그 일 년에 걸쳐서, 어, 일어나는 그 지이십 회의를 계기로 해서 국가의 품격을 좀 제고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예.
그러나 어느, 어느 경우든지 모두 다 그 기본 철학, 자유민주주의, 또 시장 자본주의 두 개는 지키고 또 친서민을 위한, 위하면서도 중도 실용주의로 하는 것, 그것도 지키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예. 끝으로 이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 누구보다 이제 책을 사랑하는 독서광으로 이제 음. 알고 있는데요. 젊은 친구들에게 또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꼭 권하고 싶은 책이 어떤 것인지가 궁금한데요.
글쎄요, 뭐 저는 저 어떤 구체적인 책을 권하는 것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그 어떤 것에 대해서는 아주 잘 알아야 되고 또 모든 것에 대해서 조금씩은 알아야 된다고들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책도 마찬가지로 뭐 상, 상당히 많은 책들에 대해서 대강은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새 신문을 보시면 주말에 뭐 얼마나 많은 책이 소개되고 있습니까? 안 읽으시더라도 그 저 책 소개만 읽어도 여러분은 굉장히 유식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 보태서 몇몇 책에 대해서는 아주 몇 번 읽어가지고서 확실히 여러분의 것으로 해두십시오. 제가 정말 한 말씀만 이제 끝으로 드리고 싶은 거는 특히 고전, 고전을 적어도 몇 권은 읽고 또 읽고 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면은, 어, 세상에 나가서 어, 사람들하고 토론할 때도 좋고 또 사-, 여러분들한테 그 굉장한 마음의 양식이 될 것으로 저 생각합니다.
네. 청년 아주, 아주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혹시 뭐 마무리 말씀이랄까 좀 덧붙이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아유, 안 교수님이 하도 많은 질문을 하셔갖고 지금 정신이 없는데. <laughs> 여러분들 그냥 제가 이렇게 쭉 살다 보니까 그 정말로 저는 저 좋은 학교 많이 다니지 않았습니까?
네.
그게 뭐 후회는 안 하지만 그게 다는 아니다. 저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제가 그 다닌 학교들의 동료들을 이렇게 쭉 보면은 더 중요한 거는 인성이다, 이런 생각을 저 해봅니다. 그래서 네,
네. 네. 저는 오늘 귀한 시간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교육개혁에 관한 총리의 강한 의지를 읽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모쪼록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교사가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교육개혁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교육초대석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